콘서트 우리가 다시 한번 첫정, 원조 트롯 여왕들의 화려한 귀환, 강예슬, 김나희, 김소유, 김희진, 두리, 송가인, 숙행, 정다경, 정미애 전원 출격. 대한민국 트로트 열풍의 중심에 있었던 미스트롯 시즌1의 주역들이 다시 무대에 섰다. 우리가 다시 한번 첫정이라는 제목으로 펼쳐진 이번 대규모 콘서트는 강예슬, 김나희, 김소유, 김희진, 두리, 송가인, 숙행, 정다경, 정미애 등 미스트롯 시즌1의 주요 출연자 9명이 전원 출연하며 그야말로 트로트 여제들의 귀환을 알리는 상징적인 무대가 됐다. 이 콘서트는 2025년 하반기 공연계의 최대 화제작 중 하나로 서울을 비롯해 전국 주요 도시에서 순회 공연을 진행 중이다. 제목 우리가 다시 한번 첫 정에는 첫 무대에서 느꼈던 설렘과 초심을 되새기며 트로트를 사랑해준 팬들과 다시 만나겠다는 진심 어린 메시지가 담겨있다. 9명의 아티스트들은 각자 솔로 무대뿐 아니라 듀엣, 단체 무대를 통해 폭넓은 레퍼토리와 무대 구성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무대 위에는 과거의 향수와 현재의 세련미, 그리고 미래의 가능성까지 아우르는 트로트의 진화가 고스란히 담겼다. 송가인, 무대의 중심에서 감동의 진정성 전하다. 가장 큰 주목을 받은 인물은 단연 송가인이다. 미스트롯 시즌1의 우승자이자 대한민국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끈 주역인 송가인은 이날 공연에서 중심 무대를 장식했다. 엄마 아리랑, 한 많은 대동강, 처녀 뱃사공 등 그녀 특유의 정통 트로트 곡들이 울려 퍼질 때마다 공연장은 전율로 가득 찼고 관객들은 아낌없는 박수와 환호로 화답했다. 송가인은 무대 중간 팬들과 직접적 소통하며 이렇게 멤버들과 다시 무대에 설 수 있어 정말 감격스럽다. 우리가 함께한 그때 그 마음을 잊지 않겠다고 밝혔다. 그녀의 진심이 담긴 발언은 객석 곳곳에서 눈물을 훔치는 팬들을 만들어냈다. 정미애, 숙행, 정다경 각기 다른 감성으로 공연의 중심축을 잡다. 송가인과 함께 톱5로 활약했던 정미애, 숙행, 앵, 정다경 역시 각자의 개성 넘치는 무대로 공연의 중심축을 든든하게 지탱했다. 정미애는 특유의 깊은 저음과 폭발적인 성량을 바탕으로 사랑은 눈물꽃, 홀로 된다는 것 등을 선보였고 모성애와 인생의 깊이를 담은 감정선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숙행은 여자라서, 짜라짜짜 등 강렬한 댄스 퍼포먼스를 겸비한 무대로 시선을 끌었으며 트로트의 댄스 요소를 더한 스타일로 무대의 역동성을 높였다. 그녀는 중간 멘트에서 트로트는 흥이지만 그 속엔 울음도 웃음도 다 있다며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색을 더욱 뚜렷이 보여줬다. 정다경은 한층 성숙해진 감성과 표현력으로 어부바, 좋은 사람 등을 부르며 관객과 감정적 교감을 이뤄냈다. 그녀는 그동안의 솔로 활동을 통해 다져진 안정된 무대 매너로 트로트 신예에서 이제는 중견급 가수로 성장했음을 보여줬다. 김소유, 김나희, 김희진, 두리, 강예슬, 새로운 매력으로 눈도장.
톱5 이외에도 미스트롯에서 강한 인상을 남겼던 멤버들 역시 이날 공연에서 특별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김소유는 폭넓은 음역대를 바탕으로 전통 트로트뿐 아니라 팝 트로트 스타일의 곡까지 소화하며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했다. 김나희는 개그우먼 출신이라는 배경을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며 뛰어난 라이브 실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관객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김희진은 부드러운 음색과 세련된 감성의 트로트 발라드로 감미로운 분위기를 연출했고, 특히 참아와 같은 감성 짙은 곡에서는 눈을 감고 듣는 관객들이 많았다. 두리는 밝고 경쾌한 무대에서부터 애절한 감성 무대까지 폭넓은 장르 소화를 보여주며 트로트 아이돌다운 매력을 뽐냈다. 강예슬은 무대 위에서의 여유와 자신감을 바탕으로 대중과의 호흡을 주도했다. 특히 팬들과의 유쾌한 호흡은 객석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렸고, 트로트는 저에게 처음을 다시 시작하게 해준 장르라며 진심 어린 소회를 전하기도 했다. 합동 무대와 스페셜 콜라보레이션, 첫정의 진짜 감동. 이번 콘서트에서 가장 큰 박수를 받은 순간 중 하나는 멤버 전원이 함께 무대에 오른 합동 무대였다. 미스트롯 당시 많은 사랑을 받았던 단체곡 태클을 걸지마, 진정인가요, 사랑의 재개발 등이 이어지며 관객과 출연진 모두가 하나가 되는 진풍경이 펼쳐졌다. 팬들은 떼창과 박수, 환호로 무대를 함께 완성하며 진정한 소통형 공연의 진수를 경험했다. 또한 멤버들이 서로 짝을 이뤄 준비한 듀엣 무대는 콘서트의 감동을 한층 더 끌어올렸다. 정다경과 김희진은 섬세한 감성이 돋보이는 발라드 트로트를, 숙행과 김나희는 흥 넘치는 댄스 트로트로 무대를 장악했다. 각기 다른 색깔의 조합이 무대 위에서 만나며 관객들은 전혀 예상치 못한 케미스트리에 열광했다. 팬들과 함께한 시간, 그리고 처음의 의미. 우리가 다시 한번 첫정이라는 콘서트 타이틀은 그 의미 그대로 멤버들과 팬 모두에게 특별한 감정을 안겨줬다. 이들은 단지 무대를 꾸미는 것이 아니라 과거 자신들이 무명에서 빛나는 가수로 거듭나던 처음을 다시 꺼내들고 그 위에 새로운 이야기를 더했다. 팬들 역시 이 무대를 통해 5년 전 처음 그들을 알게 되었던 그 순간을 떠올렸다. 공연 말미 모든 멤버가 함께 무대에 올라 팬들에게 고개 숙여 인사를 전했다. 송가인은 5년 전 미스트롯이라는 이름으로 처음 무대에 섰을 때의 마음을 아직도 기억한다며 그 마음을 간직하고 여러분과 오래 함께하고 싶다고 전했고, 정미애는 우리의 음악이 누군가의 위로가 되기를 바란다고 덧붙였다.
트로트의 역사와 미래를 잇는 상징적 무대. 우리가 다시 한번 첫정 콘서트는 트로트 장르가 세대와 장르의 벽을 허물며 성장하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했다. 단순한 레트로 감성의 음악이 아닌 깊은 감성과 현대적 세련미, 다양한 무대 구성으로 트로트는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줬다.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재결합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공통 분모를 통해 이어진 이들의 끈끈한 유대감과 팬들과의 약속을 확인한 자리였다. 앞으로도 이들의 행보는 트로트의 흐름을 주도하며 대중음악의 지형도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 것이다. 대한민국 트로트의 오늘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들. 우리가 다시 한번 첫정은 그들이 여전히 대중의 마음속에서 살아 숨쉬고 있음을 강렬하게 증명한 무대였다.